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하니 더보기란 고정 댓글 혹은 1866-1009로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우리나라가 가나와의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2025년 마지막 A매치였고요. 경기를 이기긴 했지만 생각보다 경기력이 좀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가나의 멤버가 베스트 멤버가 아니거든요. 아스날 출신의 토마스 파티라든지 이냐키 윌리엄스나 조던 아이유 같은 경험 많은 선수들, 또 레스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어린 재능 파타우 같은 선수들도 안 왔고요. 그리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쿠두스라든지 세메뉴 역시 대표팀에 뛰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100% 전력의 가나랑 싸우지 않았고, 반면에 우리나라는 거의 최정예 멤버를 들고 왔습니다. 물론 가나를 꼭 이겨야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 홈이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반영했을 때는 경기력이 좀 아쉬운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늘 경기만 봤을 때는 정확히 어떤 느낌의 축구를 하고 싶은지를 확인하기 어려웠던 경기 같습니다. 저는 사실 홍명보 감독이 멕시코전, 미국전 그 두 경기 2연전을 거치면서 본인이 본선에서 하고 싶은 축구를 어느 정도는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브라질과의 대패 이후에 나머지 경기들에서는 그때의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의 축구를 원하는 건지 정확한 색깔을 확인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공격 전환, 수비 전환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역습할 때 빠른 카운터를 치는 건지, 오늘 경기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은 잘 안 났고요. 또 강력한 압박을 가져갈 건지, 경기장 전역에서 타이트한 압박을 가져가면서 소유권을 가져오는 그런 축구를 원하는 건지 그것도 잘 되지 않았고요. 내려앉아서 탄탄한 수비를 했을까? 이것도 골대를 맞기도 하고 골 취소가 됐던 장면도 있어서 평가전에서는 그런 것들을 사실상의 실점이라고 봐야 되는 장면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따졌을 때는 정확하게 우리나라가 어떤 축구를 하고자 하는 건지는 파악이 좀 어려웠던 경기 같습니다. 사실 어떤 한 부분이 문제로 지적이 되면 그런 것들은 오히려 고치기 쉽죠. 문제 파악 이후에 문제를 개선하는 단계로 되잖아요. 근데 문제 파악은 끝났다는 거니까 이제 개선할 방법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경기는 사실 답답했지만 최종 목적지를 모르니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좀 두루뭉술한 느낌의 축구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생각했던 건 바로 이거예요. 미국과 멕시코 원정 갔을 때 경기력은 어디로 갔을까? 라는 생각이거든요.
미국과 멕시코 원정에서는 제가 영상으로도 그때 좀 칭찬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가운데서 높지도 낮지도 않은 라인 형성해 놓고 그쪽으로 상대가 들어왔을 때 빠르게 쪼여서 공 탈취하고 한 번에 전환해서 손흥민의 스피드 같은 것들을 활용하면서 마무리하고, 이런 것들을 모델로 가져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전방 압박할 때는 빠르게 맞춰서 동시 압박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저기 위쪽의 게임에서는 전체적으로 약속된 것들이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게 홍명보 감독이 본선에서 하길 원하는 우리의 축구 색깔이구나, 이런 것들을 느꼈었는데, 사실 이번 홈 2연전에서는 승리하긴 했지만 만족하기는 어려웠던 경기 같습니다. 일단 전방 압박 쪽에서 약속되지 않은 즉흥적인 압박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앞쪽에 있는 공격수들이 압박을 시작하면 뒤쪽에 있는 미드필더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미드필더는 제자리에 서 있고, 당연히 우리 앞쪽에 있는 선수들과 미드필더 사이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상대는 더 넓은 공간을 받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받고 돌아서기 더 쉽겠죠. 그리고 거기서 돌아선다면 상대는 더 빠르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는 좀 간격이 벌어졌다는 느낌 많이 들었고요. 또 우리나라가 어쨌든 간 득점을 하는 과정이 빠른 전환 이후에 거기서 한 방에 득점을 노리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의 마무리 퀄리티도 저는 좀 약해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우리나라의 경기력이 그렇게 만족스러운 경기력이 아니었다. 왜 잘하던 게 있었는데 오히려 홈에서 어떻게 보면 미국, 멕시코보다 주전 빠진 가나가 더 약하니까 더 약한 상대로 왜 더 경기력이 안 나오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들이 좀 안 됐길래 이런 답답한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제가 경기를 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가 오늘은 김민재가 왼쪽 스토퍼, 조유민이 오른쪽 스토퍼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빌드업 할 때 백 쓰리가 잘 되는 팀, 그리고 약간 선진 백 쓰리를 쓴다고 얘기하는 팀들은 이 스토퍼들을 되게 잘 활용하거든요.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선수들이 잉여 자원이 되지 않게 최대한 짜내서 쓴단 말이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김민재, 조유민 양쪽의 스토퍼들이 그냥 뒤쪽에서 머물러서 후방에 백 쓰리를 유지하는 그런 빌드업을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 이거 자체는 그냥 일반적인 빌드업이기 때문에 특별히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안 될 때가 뭐였냐면 바로 앞에 권혁규와 옌스가 있었는데 그 권혁규와 옌스가 막혀 있을 때, 그때가 저는 우리나라가 답답해지기 시작했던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저둘이 막혀 있으니까 이강인이 자꾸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강인이 내려오게 되면 앞쪽의 숫자가 또 부족해지니까 결국에는 오른쪽으로 좀 전개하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빌드업 방향이 약간 왼쪽으로 강제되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양쪽 선택지가 줄어들고 한쪽으로만 빌드업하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대응하기 좀 쉬워지겠죠. 그래서 뭐 잘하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스토퍼가 공을 잡았을 때 좀 앞쪽으로 공을 몰고 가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상대가 뭐 한두 명 따라 붙었을 때 그때 이제 상대를 끌어내는 식으로 빌드업을 뒤쪽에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렇게 끌어내면 상대 센터백 라인까지 같이 따라 올라올 수밖에 없고, 거기서 생긴 뒷공간에 공간 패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을 때 센터백을 3명 두는 그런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일반적인 포백에서 미드필더 한 명을 빼가지고 센터백에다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뒤쪽에 뭐 3명 중에 한 명이 잉여 자원이 되었을 때 그 잉여 자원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이 백 쓰리 빌드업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부분들은 찾아보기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지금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오히려 가운데가 비어있고 사이드 쪽에 우리 선수들이 많이 배치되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쪽으로 차근차근 풀어나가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사이드백을 좌우로 넓게 벌려놓고 그냥 한 번에 빠른 전환, 즉 지금과 같이 센터백의 한방 전개가 거의 유일한 전개 루트가 되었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앞쪽에서 받고 나서 오늘은 세밀한 마무리가 잘 안 됐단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공을 주는 거리가 멀어질수록 사실 연결되기 더 어렵습니다. 소위 말해서 확률 낮은 싸움이 되는 거고, 당연히 저기서 성공하면 좋겠지만 실패할 확률이 더 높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 계속 우리가 상대에게 소유권을 넘기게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경기를 보시면서 아, 오늘 경기가 좀 끊기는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런 이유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가운데 줄 데 없으니까 롱킥 때리고, 그 롱킥은 성공 확률이 낮으니까 상대한테 자꾸 공을 주고, 그러니까 뭔가 우리 플레이의 연속성이 줄어들고 끊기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반영되니까 오늘 경기는 좀 아쉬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실 이렇다 할 1차 빌드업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지금 그림처럼 가나가 그냥 가운데서 버티고 달려들지 않는다고 하면 우린 사실 공간이 잘 나지는 않았습니다. 상대가 저렇게 어떻게 보면 내려앉아 있을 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끌어내려는 무언가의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뒤쪽에 센터백 3명 서 있고 그 바로 앞에 미드필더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나의 앞쪽에 사실상 투톱 저 2명을 넘는데 거의 5명이 소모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앞쪽으로 나가더라도 다시 또 뒤로 리턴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이 됐고요. 전진보다는, 그러니까 앞쪽으로 주는 종패스보다는 지금처럼 가로로 주는 횡패스가 좀 많았던 전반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런 식으로 빌드업을 하게 되면 이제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내려오면서 받아주고 다시 뛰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뒤쪽 5명, 앞쪽 5명, 5대5로 단절되는 느낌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본선으로 가거나 좀 시간이 지나서 더 높은 상대와 상대하게 된다면 이 상대가 점유율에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내려앉았을 때 이걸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한 고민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국가대표 경기력이라는 게 쉽게 올라오는 게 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거의 몇 개월에 한 번씩 발을 맞추고 또 그때마다 국가대표 선발되는 멤버가 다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술적 완성도가 좀 올라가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월드컵까지 기간이 많이 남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그 짧은 기간 안에 해소될 수 있을까? 라는 우려가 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가끔씩 사이드로 전환되는 장면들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이강인이 가운데 쪽으로 들어와 주면서 좀 지원을 해주고 하면서 손흥민 쪽으로 공을 보내줬던 적이 꽤 있는데 사실 손흥민이 오늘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오픈된 상황에서 1대1 돌파를 좀 성공해주고 여기서 슈팅까지 좀 뽑아내주거나 뭐 코너킥 유도 이런 것들이 있어야 우리 공격의 연속성이 좀 생기는데 오늘은 크로스나 슈팅까지 가지 못했던 그런 빈도들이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홍명보 감독이 원하는 축구가 이제 빠른 전환을 하고 마무리를 하는 것을 메인으로 삼는다면 결국 저는 성공률 상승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해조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격수의 컨디션이 매우 좌우되는 전술이라는 게 조금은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 저런 상황에서 슈팅이 나오고 뭐 들어가지 않더라도 그냥 유효 슈팅이 안 되더라도 마무리까지 하고 내려와야 우리가 역습 당하기 전에 수비를 정비할 시간을 벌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하고 내려오는 게 좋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안 나오고 뺏기는 거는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걱정거리가 많았던 이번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월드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물론 우리가 가봐야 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경기력이 하나도 잡혀있지 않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평가전을 치르는 거 보니까 이제는 플랜 A를 back four가 아닌 백 3 형태로 가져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월드컵 갔을 때는 백 3로 다른 국가들을 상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나라가 지금 브라질 제외하고 결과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긴 해요. 이 부분은 사실 긍정적인 부분이긴 합니다. 뭐 경기력이 안 좋더라도 경기력 안 좋게 지는 것보다는 경기력 안 좋게 이기는 게 낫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기고 있다. 이 부분은 그래도 긍정적이라고 보이고요. 두 경기 연속 무실점. 이것도 그래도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번 게임은 가나는 베스트가 아니었고 우리는 베스트였다는 거를 좀 감안을 해야 되겠고요. 또 우리는 우리 홈에서 싸웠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홍명보 감독이 이번에는 감독으로서 두 번째 월드컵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월드컵 때는 소방수로 투입돼서 좀 시간이 없었다고 하지만 이번 월드컵은 어쨌든 아예 적었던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월드컵에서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긍정적인 부분이 한 두 가지 정도 있었어요. 일단은 첫 번째 첫 골 과정이고요. 첫 골에서는 센터백부터 반대쪽 오픈이 큰 역할이었습니다. 아까 전반전에도 비슷하게 좋은 장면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센터백의 롱볼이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면 메인처럼 작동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롱볼 들어갔고 그걸 설영우가 살려서 이강인에게, 그리고 이강인이 역크로스를 하는데 그때 또 조규성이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조규성이 제공권이 있다 보니까 조규성 쪽에 두 명이 몰렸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태석이 프리한 상황이 되고 깔끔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아무리 거리가 가깝더라도 그 거리에서 찍는 헤더라는 건 쉽지 않은데 어쨌든 이 득점은 여러 선수들이 각자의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가 세트피스 준비 과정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볼리비아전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좀 준비했던 패턴은 어느 정도 보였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킥 퀄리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볼리비아전에서도 프리킥으로 득점을 했고 이번 경기에서도 코너킥 하는데 니어 포스트 쪽으로 골키퍼와 수비 사이로 아주 날카롭게 붙이더라고요. 토트넘 때 코너킥으로 골을 넣어본 적이 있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저렇게 안으로 감겨 들어오는 인스윙 코너킥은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대표 게임에서는 이런 세트피스 준비는 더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지금 유럽 축구 전체적으로 세트피스에 대한 중요성이 더더욱 커지고 있죠. 이제는 오픈 플레이에서 상대방을 깨는 게 쉽지 않아지고 있는데 이런 국가대표 게임은 우리 팀이 또 매일 훈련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상대방이 내려앉았을 때 또 깨는 게 쉽지 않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브라질하고 코스타리카 이런 팀 경기 봐도 두 팀의 네임밸류 차이는 크지만 생각보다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날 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국가대표팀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한테는 더 중요할 수가 있죠. 어쨌든 우리는 또 언더독의 입장에서 강팀들과 싸워야 하고 그럴 때 동등한 숫자로 변수를 일으킬 수 있는 게 이런 세트피스고 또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서는 세트피스가 정말 중요하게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세트피스가 중요한데 어쨌든 우리가 뭐 손흥민의 코너킥이라든지 또 리버풀이 맨시티 상대로 했었던 코너킥 있거든요.
니어 포스트 쪽으로 나가서 가운데로 돌려주면서 이제 가운데 있는 이강인이 마무리하는 뭐 그런 느낌의 코너킥도 준비해와서 세트피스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승리는 했지만 긍정적인 면보다는 저는 좀 걱정거리가 좀 많이 느껴졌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나라 대표팀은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